안녕하세요. 지금 노예 세계라는 고향 겨운 체험 임무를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이 설정한 두 가지 임무를 완수해야만 원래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상세한 요구사항이 종이에 적혀 있습니다.
세계와 중국의 요리는 쯔보에서 나온다. 요리의 역사적 기원을 말하면 쯔보의 박산이라는 곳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청나라 때까지 요리 제품의 종류는 이미 수십 종으로 발전했습니다. 박산은 요리 생산의 명실상부한 중심지가 됐습니다. 섬세하고 함축적이며 세상을 놀랍게 하고 만상을 화신할 수 있다라는 말은 요리가 우리에게 선사하는 아름다움입니다. 과일 요리 작품을 가장 좋아해요. 불빛에 비춰 반짝반짝 광채를 상상합니다. 이 생동감 있는 모습은 정말 향기를 맡을 수 있을 거예요. 공장에서 요리 생산 과정을 직접 보고 난 후 마술쇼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장인들이 끊임없이 팔과 화로 사이를 누비며 긴손잡이를 잡고 거울로 안에 넣어서 유동성을 이용해 요리를 성형시킵니다. 마치 봉황의 열반이 다시 태어난 것처럼 감탄했습니다. 뭐가 이렇게 맛있어요? 아, 쯔보 특색 있는 바비큐장이군요. 정통의 쯔보 바비큐장인지 알아보고 싶다면 단지 다음 세 가지가 있는지만 판단하면 됩니다. 샤오빙, 일종 얇은 밀가루전, 쪽파, 그리고 작은 화로입니다. 샤오빙은 쯔보 바비큐에서 단연 돋보이는 작품인데요. 기름진 꼬치를 가지고 샤오빙 위에 펼쳐놓고 쫙 당기면 고기가 고스란히 쌓여 있습니다. 다음에 쪽파를 장에 찍어둔 샤오빙 위에 놓고 돌돌 말아두면 완벽한 한 세트가 완성됩니다. 한 입 크게 깨물어 아우, 그야말로 신선만이 즐길 수 있는 맛이네요.
그 답이 아마 수조 박물관인가 봐요. 수조 박물관은 바로 중국 강남 지역의 건축적 특징과 현대적 건축 구조가 결합된 건물입니다. 이 박물관은 모더니즘의 마지막 건축대가인 페위밍이 고향에 선물한 작품이며 그중의 유물들에도 수조의 특색이 가득합니다. 이 박물관을 통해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수조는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것을 가장 대표할 수 있는 고전어림은 수조의 문화재일 뿐만 아니라 중국 전통 사상문화의 매개체이기도 합니다. 고궁에는 한가한 땅이 적고 물골목에는 작은 다리가 많다라는 시도 있는데요. 수조에는 곳곳에서 정자와 누각들이 호수의 수면에 거꾸로 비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정하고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편은 박물관의 현대적인 부분을 보면 수조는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발전해오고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수조는 지금 창산저 지역의 아주 중요한 경제 중심지입니다. 안녕. 맞습니다. 저는 지금 수조의 한 국수집에 있어요. 정말 아주 행복해요. 남방도시인 수저의 음식은 맛이 좀 단편이며 식재료의 선택과 음식의 가공을 중시하고 매우 정교합니다. 이런 음식에는 수저의 생활 지혜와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사계절 이십사 절기에 맞춰 식재료가 주기적으로 교체돼 식사 체험도 좋아질 것이고 중국 전통문화와도 더욱 밀접하게 연결될 것입니다. 이것은 수조 사람들이 옛날부터 전해 내려온 생활 방식 중에 아주 중요한 하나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있는 우리가 셀 수 없이 많은 불확실성을 직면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도 봉쇄가 풀려 서로를 직접 만날 수 있는 날이 곧 올 것입니다.
세계의 미래는 미지수인데 우리는 각자의 세계에서 자신의 작은 힘으로 하루하루를 열심히 지내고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 다 함께 미래의 세계로 향할 수 있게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